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야고보서 영어로 통독 암송 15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1권 15과이고요. 말씀은 James 1, 16 through 17, 야고보서 1장 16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자, 다 함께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난 시간에 중요한 구절을 우리가 암송했죠. Then, 그런즉, after desire has conceived, 욕망이 잉태한즉, it gives birth to sin, 죄를 낳고, and sin, 그리고 죄는 when it is full grown, 그것이 장성을 하게 되면 gives birth to death, 죽음을 낳느니라 까지 했어요. 그 원리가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얘기 들어갑니다.
Don't be deceived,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from above, coming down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자, 뭐가 배울 게 많을 것 같은 톤이죠? 봅시다.
Don't be deceived,
Don't be deceived. Deceive 당하지 마십시오. Deceive는 뭐예요? 속이는 거죠. 사기당하지 마십시오. Don't be deceived. 사기당하지 마십시오. 뭐에 대한 사기를 당해요? 뭐 뒤를 읽어봐야 알겠지만은 성도들이 deceive를 많이 당하고 있죠. 마치 뭐 옛날에 바알신을 섬기면은 복을 받는 거, 또 뭐 아스타롯을 섬기면은 뭐 다산의 풍요를 얻는 거, 뭐 등등. 그게 전부 deceive 당하는 거지, 속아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시험을 주시는 것 같은 그런 얘기 듣고 속아 넘어가지 말아라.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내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여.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Every 모든 good and perfect gift is, 좋고도 선하고도 perfect 완벽한 gift 선물은 from above, 저 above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from above,
좋고 완벽한 gift는 from above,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coming down from the Father
내려오는데 from the Father, 아버지로부터 of the heavenly lights, 천국의 빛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는 것입니다.
of the heavenly lights,
천국의 빛.
그러니까 이 heavenly lights라는 것은 우리가 눈으로 보는 태양이나 별이나 달의 빛이 아니야. 이거는 천국의 빛이야. 천국의 빛의 아버지로부터 모든 좋은 것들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바뀌지 않아요. Like shifting shadows. 바뀌는 그림자처럼. 이 바뀌는 그림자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낮에 서 있으면은 해가 이쪽에서 비치면은 이쪽으로 shadow가 지고 또 해가 이렇게 뉘엿뉘엿 이렇게 가면은 이쪽으로 shadow가 지고, 그러니까 이게 shifting shadow, 해의 방향에 따라서 shadow가 바뀌는, 이렇게 여기저기로 도는 이런 식의 light가 아니라는 게 heavenly light. Heavenly light는 움직이지를 않아요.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good and perfect gift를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태양의 방향이 바뀜에 따라서 shifting shadow처럼 바뀌는 게 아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변덕스럽게 하시는 분이 아니다. 항상 우리에게 good and perfect gift를 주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내가 불운해졌다고 해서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뭐 악운을 주시는 거다, 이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다. 이해가 되세요? 무슨 얘기인지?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Every가 좀 궁금해가지고 Every good and perfect gift 다음에 is가 나왔어요.
Every가 뭐가 궁금해?
근데 이제 보통 이제 한국말로 생각하기에는 뭐 모든 뭐 좋고 완벽한 뭐 것들은, 그러니까 뭔가 복수 같은 느낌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뭐 저도 그냥 제 생각대로면은 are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모든 그러면은요, every라고 받을 수도 있고, all이라고 받을 수도 있어요. 그분은 all이라고 그랬으면 보통 복수로 받죠. all. 이해가 돼요? Every는 이렇게 여러 가지 개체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다. 이 사람이라고 칩시다. Everyone이라고 하면 이 개개를 낮게 개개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가 요 하나씩이 주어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잔뜩 있었을 때 every 그러면 개개를 얘기한다. Every라고 비슷하게 나오는 게 each지.
Each. Each도 그 하나하나를 얘기하는 거고, all은 몽땅 묶어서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all은 복수로 받죠. 셀 수 있는 명사일 경우에는 복수로 받죠. 셀 수 없으면 단수로 받고, all도. 이해가 돼요? 그래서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그러면은 every good and perfect gift 단수지. 그죠? Perfect gift. 하나하나. 한 번 더 가보면은
Don't be deceived,
deceive 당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되는 거야. 성도 여러분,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내 사랑하는 brother와 sister 여러분, deceive 당하지 마십시오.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나는 영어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이 얘기를 하고 싶어. Don't be deceived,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영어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내가 영어에 대한 원리, 진짜 진리를 깨닫고 나서 느꼈던 게 뭔지 알아? 내가 평생 사기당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다니까. 아니, 영어가 이렇게 쉽고 간단한 건데 왜 그렇게 사람을 잡느냐고. 학교에서, 학원에서. 너무 간단하거든. 지금 우리 같이 해보니까 영어 쉽잖아. 영어 쉬운 거야. 그래서 내가 말하고 싶은 Don't be deceived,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English is easy to learn. 영어는 배우기 쉬운 것입니다. 또 영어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나만 따라오면은 그대로 됩니다. 그래서 영어에 대한 그 각종 미신들을 다 떨어버려야 돼. 미신들을 떨어버리면은 shifting shadow 같은 여러 가지 영어 문법 뭐 이런 거 다 떨어버리고 보면은 heavenly light가 딱 된다고. 하나님이 주신 영어의 원리 아주 간단한 게 되는 거예요, 그거. 이걸 영어에다 대입하면 그렇다는 거지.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모든 선하고 완벽한 선물은 from above, 저 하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from above, coming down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내려옵니다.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천국의 빛의 아버지로부터, 천상의 빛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는 겁니다. 천상의 빛의 아버지에서 나오는 빛은 흔들리질 않아요. 항상 우리한테 내리쪼이고 있다고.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그 이리저리 바뀌는 그림자처럼 바뀌지 않습니다. 멋있잖아, 이거.
자, 들어봅시다.
Don't be deceived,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from above, coming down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한 번 더
Don't be deceived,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from above, coming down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따라해 볼까요?
Don't be deceived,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from above, coming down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한 번 더.
Don't be deceived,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from above, coming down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Don't be deceived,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from above, coming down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한 번 더. Don't be deceived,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from above, coming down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Shadowing.
Don't be deceived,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from above, coming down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한 번 더.
Don't be deceived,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from above, coming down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
어때요? 아주 감동적이죠? 하나님은 변치 않고 우리한테 heavenly light 비치시면서 good and perfect gift를 매 순간 우리한테 주신다고.
자, 엄지척 눌러서 파란색으로 바꿔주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니신 분은 구독을 눌러서 이렇게 구독 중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공유를 눌러서 일가 친척, 친지들한테 이 동영상 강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약 10분간 반복 낭송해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내 영어로 나올 때까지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 함께 사도신경을 함께 함으로써 끝마치기로 하죠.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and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He descended into hell. The third day he rose again from the dead. He ascended into heaven and sitteth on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From thence he shall come to judge the quick and the dead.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universal church, the communion of saints, the forgiveness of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the life everlasting. Amen.
When tempted, no one should say, "God is tempting me." For God cannot be tempted by evil, nor does he tempt anyone. But each person is tempted when they are dragged away by their own evil desire and enticed. Then, after desire has conceived, it gives birth to sin. And sin, when it is full grown, gives birth to death. Don't be deceived, my dear brothers and sisters. Every good and perfect gift is from above, coming down from the Father of the heavenly lights, who does not change like shifting shadows.